1분 역사입니다. 9월 9일 오늘은 어떤 중요한 사건들이 역사에 기록되었는지 그 배경과 의미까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일제식민 통치의 종식을 알린 조선총독부 항복입니다. 1945년 9월 9일 조선총독부가 공식적으로 항복했어요. 일본이 항복을 선언한 후 한반도에 진주한 미군이 조선총독부 건물에서 일본군과 총독부의 항복을 공식적으로 접수했습니다. 이로써 35년간 지속된 일제식민 통치가 공식적으로 종식되었고 대한민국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역사적인 전환점이 마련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북한 정권 수립을 공식적으로 알린 날입니다. 1948년 9월 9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수립되었어요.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지 약 한 달 만에 북한은 평양에서 김일성을 수상으로 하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정부 수립을 공식적으로 선포했습니다. 이는 남과 북에 각각 다른 정부가 들어서며 한반도의 분단이 더욱 공고해졌음을 의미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이후 한국전쟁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국제사회의 긴장감을 높인 북한의 핵 도발입니다. 2016년 9월 9일 북한이 5차 핵실험을 감행했어요. 이날 북한은 건국기념일을 맞아 풍계리 핵실험장에서 5차 핵실험을 실시했습니다. 이는 북한의 핵 능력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이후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와 압박이 더욱 강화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9월 9일은 일제식민 통치가 공식적으로 마무리된 날이자 한반도 분단이 공고해진 날, 그리고 북한의 중대한 군사적 도발이 있었던 날이기도 해요. 지금까지 1분 역사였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